네, 보다 시원한 느낌의 블루믹스도 함께 보여드립니다. 제가 착용한 게 블루믹스 스몰 사이즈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백육십구에 평소 오십오, 어, 하이는 이십칠 정도 입는다고 봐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두 분은 모두 스몰 사이즈로 그린믹스로 또 착용을 해주셨어요.
네. 음?
저희 착용을 이렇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어, 같이 착용한 이 가디건은 지난 여름부터 저희가 보여드릴 때마다 반응이 너무 좋았고, 어, 가격이 이만 원대예요.
가디건. 어, 맞아요. 아, 네.
근데 오늘 그러니까 사시면 어쨌든 더블 적립금이에요.
<laughs> 맞아요.
물론, 물론 요것만 사시는 분에겐 안 될 거예요.
음.
오늘 라이브 소개 제품을 구매하시고 아마 구매 인증 하셔야 될 거예요.
음. 음.
어, 라이브 혜택이니까 라이브 제품을 구매하시면서 이만 구천 원짜리를 사는데 내가 브이아이피여서 십 퍼센트 적립을 받는다? 진짜 엄청 엄청 핫한 혜택인 거고요.
혜택인 거죠? <laughs> 네.
어, 사드시면 아마 잘 입어보실 여리여리한 느낌이고 그 여리여리한 무드와 참 잘 어울리는 여름철의 원피스 소개해드립니다.
음. 음.
요 gather shirring 라인도 아마 보시는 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네. 음.
옆부분에 이렇게 셔링을 넣어놔서 굉장히 허리 라인이 슬림해 보이고 여성적여 보이면서 옆모습이 진짜 풍성했던 요 라인.
음. 음.
그래서 왜 이렇게 해서 어느 분이 안 잡아달라고 그때 해주셔가지고 제가 피아노 치는 옆모습을 이렇게 보여드렸던 옆모습이 진짜 예쁜 라인이거든요.
네. 어, 맞아요. 아.
그러면서 뱃살은 싹 날씬해 보이는, 앞모습에서도 허리 라인 싹 강조되는 셔링의 위치가 되게 유니크하고 독특하게 나와 있는데, 제가 이 제품도 처음 보여드렸을 때 와, 되게 쉐입이 독특하다라고 했는데 너무 만족해 해주시다 보니까 이 제품도 이제는 seamless입니다.
네. 음? 네. 네. 음.
원단을 달리해서
정말.
다양하게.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 gather 레이스 원피스는 일단은 소재부터 달라요.
네. 음.
원래 레이스 위에다가 지금 블루를 얹었고 그린을 플라워 패턴으로 얹음으로써 이런 느낌이기도 하고, 그 레이스 원단이 주는 가벼움, 시원함, 섬세함, 어, 하이 퀄리티가 다 느껴지면서 안쪽 스커트 안에는 이런 샤 원단이 한 번 더 레이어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좀 풍성하게 이렇게 연출이 되죠.
음? 음.
음, 이렇게 샤 원단이 또 이렇게 딱 다 들어가 있어서 짜잔 이렇게 내렸을 때에도 너무 가벼운 원단이지만 이런 풍성함이 유지되는 라인이라서 여름철에 바캉스 가실 때 한
음. <gasps> 네.
어우, 맞아요.
벌 꼭 챙겨가시고 요트 위에서 이렇게 딱 찍으시면 얼마나 예쁠까 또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아. 아니, 정말 저희가 계속 바캉스, 휴가 이런 키워드들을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여기다가 그 모자 쓰고 라탄백 하나 딱 들어주고 샌들 하나 딱 신어주면 바로 리조트 웨어 아니에요?
음. 음. 음.
맞아요.
네.
그리고 지금 게스트님께서 라이브 제품을 구매했는데 너무 입고가 지연이 돼서 조금 실망하셨다고 올려주셨는데 저희가 매주 라이브를 진행하다 보니까 너무 또 베스트 제품을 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고 또 혜택을 드리고 싶어서 사실은 모든 분들이 저에게 반대하셨거든요.
음. 음.
이런 약간 베스트 제품은 방송을 하지 말아라.
음. 네.
왜냐면은 너무 또 혜택을 많이 받고 구매를 하니까 아 너무 더 밀린다 이랬는데 아, 저는 또 이런 베스트니까 또 여러분들께
음.
그러니까.
이 칠 퍼센트 할인 혜택 드리고 싶어서 가져오는데 이게 또 시기가 좀 잘못 맞물리면 배송이 많이 지연되긴 하더라고요.
음. 맞아요. 사실 저희가 제품별로 주문 건수를 아무리 좀 예상을 해도 저희 예상과 다른 경우가 조금 있기는 합니다.
음. 네.
그래서 완벽하게 또 맞출 수는 없고, 그리고 저희가 어쨌든 좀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브랜드다 보니까 주문이 어느 정도 좀 밀리는 것도 사실 흔히 있는 일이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가 라이브를 할 때, 어, 수량 확보에 힘도 쓰고 있을 뿐더러 요거는 선착순 몇 명까지는 바로 배송 이런 식으로 되게,
<laughs> 어, 근데
음.
어, 되게 디테일한
이것도 너무 수량이 조금
맞아요.
맞아.
적어가지고 항상 너무 죄송해요.
그런데 그래도 다행인 거, 오늘 저희 첫 번째 착장이었던 요거랑 지금 보여드리는 요 두, 요 두 옷은요, 여러분 내일 다 바로 갑니다.
음.
어, 요거는 좀 자신 있게 말해도
음.
어, 이거는 자신 있게 말씀해 주셔도 돼요.
되잖아요. 음, 어, 요거는 저, 제 얼굴을 걸고 우리 엠디님의 이름을 걸고 <laughs> 요거 두 개는 내일 바로 가거든요. 근데 이 내일 바로 간다는 것도 우리 수량 안에 들어오셔야 사실 가는 거다 보니까 참 이 뭔가 보장해주는 듯한 멘트가 참 조심스럽습니다.
어, 맞아요.
그래서 어쨌든 첫 번째 착장과 두 번째 착장은, 어, 주문해주시고 선착순 내에 좀 들어오시면 내일 바로 갈 수 있는 정도로 확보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또 세 번째, 네 번째 착장은 또 다음 주 배송이기는 해요.
음.
그래서 저희가 무조건 희망 고문 드리려고 되지도 않을 거를 막, 어, 무조건 주문하시면은 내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는 말씀 못 드리고, 어, 대신 정확하게 좀 안내를 드리고, 기다리시더라도 기다렸다가 받아도 만족할 만한 제품을 좀 엄선해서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다는 답변을 좀 먼저 드리고, 또, 어, 사과의 말씀도 같이
네.
어, 네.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조금 더 열심히 조금 준비를 해가지고 이런 고민 없게 조금 더 빠르게 드릴 수 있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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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딘트가 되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경민님 너무 예뻐요. 구매하고 싶다라고 해주셨는데 가슴둘레, 아, 저도 이 옷이 가슴둘레 좀 타이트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근데 M 사이즈 입을 수 있을까요? 가슴둘레 작을까봐 걱정이에요 라고 해주셨는데, 어, 저도 제 상체 원래 사이즈에 비해서 가슴둘레가 좀 있는 편인데, 그럴 때 이 둘레는 분명히 똑같은데 입어지는 옷이 있고 안 입어지는 옷이 있더라고요.
음.
위쪽까지 다 채워지는 옷은 저도 터져서 못 입는 경우가 있는데, 요런 스퀘어 넥은 요 넥 사이로 알아서 가슴들이 조금 가슴살이 올라가고 <laughs> 분산되고, 어, 더 풍만해 보이고 <laughs> 이러면서
오히려 더 약간 더 볼륨. <laughs>
맞아요.
입어는
어.
맞아요.
지더라고요. 근데 저도 스몰 입었어요. 스몰 입었는데 입어졌고, 저는 실제로 옷, 원피스 같은 거 소개할 때, 어, 저 여기 가슴 부분 지퍼가 안 돼서 미디움 입을게요 하는 경우 되게 많거든요.
음. 음.
근데 요거는 입어졌으니까 한번 미디움 도전해 보시는 거 좀 추천을 드릴게요.
네, 그리고 제가 하의를
네.
음.
이십육에서 이십칠 정도 입거든요.
음.
근데 저는 상대적으로 허리에 살이 좀 적은 편인데 이
음.
음.
제품은 허리가 좀 여유롭게 남아있다는 거 제 체형 비슷하시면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그죠?
네.
왜냐하면 이게 셔링을 이렇게 잡으니까 허리 부분이 여유 있진 않더라도 허리 바로 밑에가 여유 있게 원단이 들어가면 그게 또 허리살이 고조 밑으로 또 퍼져나가면서
어.
맞아요.
<laughs> 또 우린 숨을 쉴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그나마 좀 스퀘어 넥이라서 조금 더 괜찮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네.
크런키님 제 컬러 되게 시원해 보인다고 해주셨는데 여름철에 white and blue 이 마린 컬러를 빼놓고는 시원함을 얘기할 수가 없어요.
아, 말해 뭐해. <laughs>
그래서 가장 시원하게 배 위에 바다 위에서 가장 어울릴 컬러로 추천을
그쵸.
그러면서 이제 색상
드리겠습니다.
네.
추천을 해주셔서 고민이 너무 힘들다 하셨는데, 어,
어, 고민하신다고? 음.
오.
이거는 저희가 은하님한테 입혀드리는 컬러는 제가 대부분 쿨 톤이신 분들께
아,
네.
잘 어울리는 컬러를 제가 은하님께 입혀드리거든요.
음.
왜냐면 은하님 헤어 컬러도 약간 블랙이시고 쿨
음.
맞아요.
톤 컬러가 워낙 잘 어울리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집에 있는 옷장을 열었는데 약간 쿨한 컬러가 많다 하신다면은 블루 믹스 그냥 가셔도 될 것 같고,
음. 맞아요.
음.
근데 나는 톤을 잘 안 타가지고 그린 쪽으로 빠져도 예쁠 것 같아 하면 화사한 그린 컬러도 너무 추천드립니다.
네.
아, 경민님은 또 여름 쿨 톤, 저도 여름 쿨 톤이에요. 그러면은 요것도 우리 모델 혜란이 워킹 만나본 뒤에 저 가까이 가서 좀 컬러감이나 디테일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워킹 먼저 보겠습니다.
네. 요거는 이렇게 인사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좀 이런 스퀘어 넥라인이나 이런 사이드 셔링이나 이런 부분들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런 거 입고
좋습니다.
네.
진짜 하와이 가고 싶어요.
음, 자, 저희 두 번째 착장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 제품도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구오삼칠 번의 gather 레이스 원피스 보여드립니다. 그린 mix, blue mix 두 가지 컬러가 준비되어 있는 라인이고요. 이 제품 또한, 어, 이 제품 또한 또 딘트의 시그니처 라인이라고 할 수 있는 자주 보여드렸던, 어, 허리 옆선에 gather 레이스가 들어가 있는 라인입니다. 스몰, 미디움 준비되어 있고요. 오늘 라이브 특가 이십이만 원대 준비되어 있습니다. 블루 컬러 보여드릴게요. 일단 요, 일단 요런 느낌이에요. 굉장히 여성스럽고 시원하고, 어, 여리여리한 이런 느낌을 좀 주는 라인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엄청 난 너무 날씬해서 난 뼈만 있는 몸이라서 그게 오히려 단점이 하시는 분들 완벽하게 좀 커버가 되면서 볼륨감을 좀 이렇게, 어, 좀 강조할 수 있는 라인입니다. 이 gather 셔링 원피스도 첫 번째 착장 아까 숄카라 플리츠랑 동일하게 저희가 원단만 달리해서 되게 많이 보여드렸거든요. 실루엣 자체가 되게 구조적이고 독특하잖아요. 뒤쪽 지퍼 여밈으로 착용하시는 거고 뒤쪽은 트여 있지 않아서 그래도 좀 안정감 있고 앞쪽은 스퀘어 넥이지만 sleeveless지만 여기 끈이 조금 더 두껍게 들어가 있어서 여성스럽고 약간 사랑스러운 느낌. 이게 끈 하나인 거랑 끈이 얇은 거랑 일 센티미터인 거랑 이렇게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랑 또 느낌이 다르거든요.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고 얘는 원단이에요. 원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원단 자체가 이미 레이스라는 거죠. 레이스 원단에 파란색의 컬러로 플라워 패턴이 입혀져 있다 보니까 레이스 원단 자체도 플라워인데 거기에 블루 컬러로 포인트가 들어갔다 이렇게 봐주시면서 허리 쪽이 이렇게 셔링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셔링이 들어가다 보니까 요건 옆모습 앉았을 때 이 풍성함이 되게 예뻐서 연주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렸고, 옆모습에 이렇게 계단 걸으실 때 너무나도 예쁜 라인이었거든요. 요 제품도 저희가 되게 시그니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똑같은 디자인으로 원색 컬러로도 한번 보여드렸었어요. 요것도 되게 예뻤어요. 요렇게. 근데 이제 요거는 좀 약간 신축성 있는 시원한 소재였다면 원단 자체가 이번에는 레이스라는 거. 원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래 카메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원단 자체가 레이스. 그래서 진짜 이 원단 레이스에서 오는 이런 시원함도 있고 white and blue가 주는 느낌. 그리고 요것도 지금 안쪽에 이렇게 딱 보시면은 살짝 풍성함이 유지될 수 있게 샤원단이 안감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흐르덕거리지 않게 원단이 딱 붙어져 있고 샤원단과 안쪽에 속치마 같이 들어가 있어서 이런 풍성함이 원단이 참 가벼움에도 불구하고 유지될 수 있는 라인. 그래서 캐리어에 넣고 가셔도 괜찮은 라인이고요. 어, 요것도 되게 잔잔하고 은은해요. 그저, 그, 그 전에 보여드렸던 디자인 또 보여드리면 확실히 더 튀죠, 컬러감이. 이렇게 조금 더 포인트가 되는 느낌으로 같은 디자인의 원단과 패턴감만 달리해서 보여드렸었는데 요건 레이스에다가 되게 잔잔한 블루 믹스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비침은 어때요? 라고 해주셨는데 따로 비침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스커트 아래쪽에 어, 안감 아래쪽에는 지금 살이 살짝 보이는 거 보이세요? 어, 안감이 없는 부분은 비침이 있는 원단인데 안쪽에 안감이 다 있어서 그냥 누드 to nude로 스킨만, 스킨 컬러로 innerwear 맞춰주시면 걱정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어, M 사이즈 해야 될까요? 이십삼 인치 입는데 어? 아니요. 스몰 하셔도 되겠는데요? 허리둘레가 이십삼 인치 입으신다고요? 너무 스몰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허, 사, 이십삼 인치면 거의 허리가 한 줌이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게 스몰 사이즈로 추천드릴게요. 제가 이십삼 인치보다 더 큰데 저 스몰 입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느낌 보셨을 때 요런 딱 레이스 원단, 원단 자체가 굉장히 유니크하고 디자인도 되게 좀 특별한 쉐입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단에서 무게감을 좀 덜어냈고 패턴감에서도 좀 잔잔하게 포인트를 줬다 보니까 요것도 한번 도전해 보실 만한, 어, 제품일 것 같습니다. 어, 요거 저희 그거 있어요? 줄자 혹시 있나요? 혹시 제가 현장에 줄자가 있으면 한번 재봐 드릴게요. 지영님. 아, 있어요? 요게 제가 입고서 재면은 되게 사실 오차가 좀 있는 편이긴 하거든요. 그래도 이게 입어지는 거에 대한 그거니까. 어머.
상세 페이지 보다 확실히 큽니다. 저, 제가 지금 쟀을 때 오차가 있, 있습니다만 육십 센티미터가 넘게 나와요. 육십육 이렇게 나오거든요. 어, 근데 이게 또 입은 상태로 재서 확실히 고를 수도 있는데 지영님이 이제 본인의 것을 잰 게 요 방식일 거잖아요. 내 허리를 잰 게. 그렇게 되시면 아마 입으실 수 있다라는 거 스몰 사이즈 추천드리겠습니다. 저희 오늘 플라워 패턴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번에는 되게 구조적인 실루엣에 어, 되게 독특하고 감각적인데 반응이 너무 좋습니다. 스커트 한번 보여드릴게요.